안녕하세요. 쌍가락지예요. 사랑니를 뽑았어요. 그리고 사랑니들을 뽑은 후기를 기록해 두려고 해요. 제 사랑니는 일단 윗니가 좀 가지런히 이렇게 나고, 그리고 아랫니는 이렇게 비스듬히 나 있었어요. 양쪽이 대칭적으로 네 개 다 난 거죠. 이게 윗니는 잇몸 속에 쌓여 있어서 괜찮았는데 아랫니가 좀 염증이 났다고 해서 뽑는 게 좋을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결정적으로 여기 밥 먹을 때 밥풀이 하나씩 이렇게 끼어 있기도 했고요. 요, 이 잇몸 부분이 염증이 생겼다가 가라앉았다 하는 거가 자꾸 반복돼서 안 뽑을 수가 없었어요. 근데 아랫니를 뽑아야겠다고 결정을 하니까 거기서 이 윗니도 같이 뽑지 않으면 아랫니가 없어졌을 때 아랫니, 윗니가 이렇게 밑으로 계속 내려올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랫니도 뽑고 윗니도 다 뽑기로 했죠. 일단 오른쪽 위 아래를 뽑았어요. 그리고 엄청나게 아팠어요. 이거 손 물고 있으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를 물기 시작할 때는 마취돼 있어가지고 안 아프니까 음 뭐야 그냥 피 하나도 안 나고 내 침으로만 다 젖어 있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뱉어보니까 피로 엄청 빨갛게 물들어 있는 거죠. 너무 무서웠어요. 마취가 점점 풀리면서 이 손 뺐을 때 진짜 엄청 아팠는데 아이스팩도 갖다 대고 있고 좀 살짝 울다가 정신이 차려졌을 때 엑설런트도 먹고 하면서 차가운 걸 계속 갖다 대면서 버텨냈습니다.
체감상으로는 살짝 부은 것 같았거든요. 근데 거울 보니까 하나도 안 부었더라고요. 엑설런트가 도움이 된 것 같아요, 아무래도. 반대쪽 위아래 뽑았을 때도 아이스팩이랑 엑설런트를 엄청 많이 먹어서 괜찮았어요. 하나도 안 붓고. 아, 그리고 처음 위아래 뽑았을 때는 별로 사진 찍을 생각을 못했는데 그 다음에 윗니 뽑고 아랫니 뽑을 때는 사진을 찍었거든요. 이게 위고요. 이게 아래예요. 이거 두 개를 뽑은 게 아니라 치아가 이렇게 있으면 쑥 잘라서 뽑느라고 이렇게 두 개처럼 보이는 거예요. 위는 그래도 가지런히 났으니까 째로 뽑았는데 아래는 그게 안 된다더라고요. 처음 뽑을 때는 거기서 추천하는 대로 위아래를 동시에 뽑았고, 두 번째 뽑을 때는 아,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왼쪽 아래를 뽑고, 아니다, 왼쪽 위에를 먼저 뽑았다. 왼쪽 위에를 먼저 뽑고 그 다음에 아래를 뽑았거든요. 그리고 교통을 비, 고통을 비교해보면 위보다 아래 뽑는 게 훨씬 덜 아팠어요. 근데 위아래 동시에 뽑는 것보다는 아래만 뽑는 게 또 훨씬 덜 아팠고요. 그래서 사랑니 뽑을 일이 있으시면 하나씩 뽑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네, 쌍가락지였고요. 안녕히 계세요.